이 시간 예배하는 여러분에게 우리 하늘의 신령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어느 책에 보니 이 담배는 20세기 최대의 천벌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전 세계 70억 인구 가운데 매년 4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 담배 때문에 생명을 잃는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술은 어떻습니까? 지금 교통사고의 태반이 이 음주운전 때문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어떤 뉴스를 보니까 어느 유명한 운동선수 음주, 술 마시고 운전하다 사고 내서 국가대표 자격이 박탈될 위기에 처했다 하는 내용도 언뜻 봤습니다. 그리고 또 교도소에 들어가 있는 죄수들 가운데 상당수가 술 마시고 실수한 걸로 생긴 겁니다. 자, 술 때문에 사고 내고, 술 때문에 범죄하고, 술 때문에 죄 짓습니다. 자, 이런 담배, 이런 술 혹시 아직도 좋아하시는 분 있습니까? 이제 끊는 게 어떻겠습니까? 자, 삼국 통일에 큰 공을 세운 김유신 장군의 이야기입니다. 15 나이에 화랑이 되었어요. 부하를 거느리는 지휘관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이 술집을 출입하는 겁니다. 하루는 그의 어머니가 아들 유신을 불러놓고 책망을 합니다. 나는 너가 가문과 나라를 위해서 큰 인물 되도록 내가 간절히 바라고 있는데 너 마음 하나 제대로 다스리지 못하고 술집 들락거리니 참으로 가슴 아프구나 하면서 탄식하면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자, 어머님 눈물 거역하는 아들이 있겠습니까? 그 자리에서 유신은 크게 잘못을 뉘우치고 더 이상 술로 술집에서 몸을 더럽히지 않기로 결심합니다. 그래서 다닐 때는 일부러 먼 길로 우회해서 다니곤 했습니다. 자, 그러나 어느 날 이 친구 그 집안의 잔치집에 갔다가 아마 몹시 이 술을 한 것 같습니다. 평소처럼 말을 타고 돌아가다가 깜빡 잠이 들었는데요. 말이 데려다 준 곳은 자신의 집이 아니라 예전에 늘 다니던 바로 그 기생 술집이었습니다. 자, 청관이라는 기생이 오랜만에 찾아온 유신을 보고요, 버선발로 뛰어나와서 반가이 맞이하는 겁니다. 유신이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그 자리에서 칼을 빼어들고요, 말의 목을 베어버렸습니다.
사실 여러분, 이 말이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평소 주인이 늘 가던 곳으로 데려다 드린 것뿐인데 말입니다. 자, 가장 사랑하는 이 애마의 목을 베고서라도 희생을 하고서라도 이 술집으로 가는 자신을 끌어내겠다는 것. 자, 김유신의 이런 과감한 결단이 결국 그로 하여금 큰 사명을 감당케 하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이처럼 이 결단은 무섭습니다. 우리 주변을 움직일 수 있는 힘이 바로 결단에서 나오지요. 오늘 본문은 하나님을 믿는 자가 신앙이 다르거나 혹은 우리의 신앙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들하고 어떻게 함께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아주 정확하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먼저 영적인 위기의 때일수록 믿음의 결단을 하라는 겁니다. 믿음의 결단을 하라. 자, 우리가 사람이 어렵다 보면요, 생각지 않은 큰 위기를 당하게 되면 갑자기 우왕좌왕하게 됩니다. 당장 해야 할 일에 마음이 뺏겨서 정작 중요한 일, 정말 꼭 해야 될 그런 일을 놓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자, 그런 때일수록 오늘 이 다니엘을 통해 보여주는 말씀은 믿음의 결단을 하라. 자, 오늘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라 하는 말, 이 8절의 말씀을 여러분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눈이 떠여 있으면 8절을 한번 보세요. 8절 시작이 어떻습니까? 다니엘은 무엇을 정하여? 뜻을 정하여. 자, 뜻을 정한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무슨 말일까요? 자, 이 말은 무슨 어떤 감정이나 기분에 의해서 결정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뭐 다른 사람이 다 하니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따라하는 거 아닙니다. 마음 중심으로 이게 하나님께 정말로 기쁨이 되냐, 하나님께 영광이 되냐, 하나님 보시기에 유익하냐에 따라서 마음을 정하는 거지요. 지금 다니엘과 세 친구는 이곳 이방 땅 바벨론으로 끌려온 전쟁 포로입니다. 그리고 이들을 상대하는 느부갓네살 이분은요, 가장 힘 있는 나라, 권력을 거머쥔 아주 똑똑한 수완이 좋은 왕입니다. 자, 이 사람 전략을 보세요. 그 유대 땅에서 데려온 가장 그 땅에서 소위 똑똑하다는 그 젊은 아이들, 용모가 준수하고 흠이 없고 지식이 있고 똑똑한 자를 뽑아서 다시 교육을 시켜가지고 최고의 사람으로 만들어서 자기를 보필하게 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바벨론의 언어와 문화와 학문을 다 가르치게 해서 써먹겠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 보니까 먹는 것까지 아예 지정해버렸어요.
그런데 문제는 지금 왕이 먹으라고 명령한 이 음식들은 우상에게 바쳐졌던 음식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 그 속에는 바벨론 우상에게 절하라는 겁니다. 바로 신앙까지 바꾸라는 그런 저희가 깔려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니엘이 뜻을 정했다. 자, 이것을 다시 한번 환기시켜 보겠습니다. 자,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이방신을 섬기는 이 땅에 비록 포로 신세지만 오늘 다니엘과 세 친구는 자기를 더럽히지 않기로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기로 지금 마음을 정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슨 다른 사람 도움받아서 왕한테 잘 보여가지고 한 자리 차지해 보겠다는 그런 생각, 얕은 생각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기로 결단한 겁니다. 그래서 환관장에게 요청했어요. 우리 이런 음식 먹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열흘 동안 우리를 한번 시험해 보십시오. 왕의 진미를 먹는 그 왕의 포도주를 먹는 사람들하고 우리는 채식하고 물만 먹을 테니 자, 10일 후에 한번 비교해서 결정해 주십시오. 여러분, 지금 이들은 아직 16살 어린 나이의 소년들입니다. 어떻게 이 나이 어린 이 소년들이 이런 생각을 하고 이런 결단한 것을 이 환관장에게 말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 해봤습니다. 아마 이 다니엘을 비롯한 이 세 친구들은 어릴 때부터 부모로부터 어쩌면 신앙의 공동체로부터 철저한 신앙 교육을 받았다 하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바로 어릴 때부터 몸에 배이도록 그렇게 가르치고 훈련했기 때문에 오늘 이 어린 나이에 이런 무서운 결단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저희 우리 교회 학교 아이들을 생각해 봤습니다. 지금 세상 교육이 지배하는 이 시대입니다. 이번 선거를 통해서 앵그리맘 세대 40대들이 아주 이번에 그 마음의 아픔을 표로 표출했어요. 여러분, 세상은 그렇다 하더라도요, 우리 교회는 어떻게 할 겁니까? 우리 교회 학교의 중고등부 아이들 장차 이제 군대에도 가야 되고 직장 생활도 해야 됩니다. 저는 군대 생활하면서 저만이 그렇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거기에 우리의 신앙을 흔들어대는 그러한 문화들이 판을 칩니까? 직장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 학교 중고등부, 우리 교회 학교 유초등부 저 아이들이 오늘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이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세상에서 한자리 차지해 보겠다고 머리 굴리지도 않고 장깨 부리지도 않고 우직하게 오늘 믿음의 신앙의 정절을 결단하는 이 다니엘이 어떻게 되었는지. 자, 오늘 거룩하게 살기로 작정하는 이들을 누가 돕습니까? 하나님이 도우신 줄로 믿습니다. 8절과 9절 말씀이 바로 그거예요. 보니까 8절에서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뜻을 정한 다니엘을 향해서 바로 이어서 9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과 우리에게 이런 위기와 영적인 문제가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일어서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러분과 저에게 은혜 주기로 작정하신다면, 하나님이 마음먹으신다면 우리의 인생은 참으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복된 인생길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다니엘이 거룩하게 살기로 작정했더니 하나님이 여러 가지로 도와주십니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럽히지 않기로 거룩하게 살기로 결단하는 바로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는, 새 은혜는 시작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어떤 은혜가 임했습니까? 자, 먼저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신앙생활을 변절하도록 강요하던 이 환관장, 또 뒤에 보면 감독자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이 다니엘을 돕는 동역자로 바뀝니다. 다니엘을 돕는 사람으로. 여러분, 이들은 이 소년들을 생각과 완전히 사상과 신앙을 바꾸어서 이방신과 왕을 위한 사람으로 바꾸는 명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왕이 죽으라 그러면 죽는 시늉까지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왕이 명령한 교육 방법을 뒤로 하고요, 오늘 다니엘이 뜻을 정하여 내 몸을 더럽히지 않고 내 신앙의 정절을 지키며 거룩하게 살기로 다짐하였더니 바로 그 순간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부드럽게 바꾸어 주셔서 다니엘을 돕는 사람으로 변화시킨 것, 놀라운 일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들도요, 군대 생활이나 직장 생활 할 때에 상사 가운데 이 환관장 같은 사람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저도 그러했어요. 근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 앞에 믿음의 결단을 하니까 그 군대 그 상관이 제 보직까지 바꿔주더라고요. 가장 좋은 보직으로. 어디 저만 그랬겠습니까? 여러분 가운데 군대 생활하면서 다니엘처럼 믿음의 신앙 결단한 사람들, 그런 체험들이 있을 겁니다. 때로 술 좀 먹으면 어때? 담배 좀 피우면 어때? 이렇게 산들 어떠하리? 저렇게 산들 어떠하리? 회사 이름으로 우리의 신앙과 맞지 않는 이런저런 상황들, 법망을 피해가는 그런 것을 강요할 때가 있지요.
보통 우리가 이때는 어떤 생각합니까? 저 군대 상관들이, 저 회사 상사들이 나를 힘들게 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문제는 내게 있습니다. 내게. 내가 뜻을 정한 게 없으니까, 내가 결단한 게 없으니까, 내가 거룩하게 살려는 그런 생각 자체가 없으니까 그런 상관, 그런 상사들이 우리에 대해서 강요하는 겁니다. 우리를 흔들어대는 거지요. 그러나 만약 여러분, 우리 오늘 본문의 다니엘처럼 뜻을 정하여 내 마음을, 내 몸을, 내 신앙을 더럽히지 않기로 거룩하게 살기로 하나님 앞에 결단하기만 하면 오늘 하나님께서 환관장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셔서 은혜 베푸시고 긍휼 주신 것처럼 오늘 하나님이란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 자녀의 세대에 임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문제는 환관장이 아닙니다. 문제는 감독자가 아닙니다. 바로 다니엘의 마음이요, 오늘 여러분과 우리의 결단에 달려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15절입니다. 자, 15절을 보면 오늘 본문은 사실 1장 전체인데요. 여러분 시간상 9절까지 드리겠습니다. 자, 15절에 보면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할렐루야. 자, 열흘간 다니엘과 친구들, 이들은 우리식으로 보기에는 소위 말해서 이 채식하고 또 그저 마시는 건 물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열흘 후에 보니까 배부르게 먹은 왕의 진미를 먹은 소년들보다 더 얼굴이 좋았습니다. 거룩하게 살기로 절제하며 말씀대로 임했더니 열흘 만에 하나님께서 구별된 모습을 보여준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적인 이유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것 내려놓고 포기하면 그것은 내 얼굴이 초췌해지는 게 아닙니다. 내 상황이 더 어려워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나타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때문에 내가 세상적인 방법, 내가 옳지 않은 방법을 내려놓기로 한번 마음먹어 보십시오. 그건 사실 내가 어렵게 되는 게 아니에요. 그게 하나님이 개입하기 시작하면 내 문제가 해결되는 지름길이 나오는 겁니다. 제가 어린 시절부터 교회 안에서 살아왔습니다. 저는 잠을 자도요, 좀 꿈을 꿔도 교회밖에 꿈을 꾸지 않습니다. 교회에서 살아온 자는 아마 그럴 겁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 목회 현장에서 얻은 결론이 있습니다. 그 결론이 뭔가? 사람은 무슨 외모나 학력이나 가문이 좋다고 다 성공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누구든지 분명한 신앙의 믿음의 결단을 하고 살면 그런 자들은 결국 잘 되는 것을 저는 항상 봤습니다. 여러분 자식들을 보세요. 뱃속에서 똑같은 뱃속에서 나온 자식들인데 뜻을 하나 잘 세워놓은 자식은 잘 되고요. 뜻 잘못 세우고 삐딱하게 나가면, 하나님 말씀 벗어나면 평생 고생하고 사는 것 여러분 보지 않았습니까? 내가 뜻을 정하여 거룩하게 살기로 작정하면 하나님이 도우시기로 작정합니다. 이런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어떤 은혜가 또 임했습니까? 저는 이번 부흥회를 통해서 또라는 말에 많이 이제 주목하게 되었어요. 또. 여러분 17절을 보세요. 17절. 보니까 하나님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20절도 마찬가지. 심지어 왕이 그들에게요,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 똑똑한 지혜자 술객보다 10배나 나은 줄을 발견했습니다. 하나님은 다 주신 겁니다. 다 주신 거예요. 다니엘이 필요한 것을 다 주셨고요. 앞에 끝까지 하나님이 미리 예비하셔서, 즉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인생을 올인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평생 지켜주시고 축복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뜻을 정했다는 말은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올인했다는 겁니다. 이번 부흥회를 통해서 참석한 여러분과 저 우리 모두가 큰 은혜를 받았어요. 어떤 분은 둘째 날 그걸 크게 은혜 받았대요. 뭔가 하니 자식, 자녀 위해서 기도하지 않는 부모가 어디 있습니까? 근데 지금까지 가만히 생각해 봤더니 내 기도 내용이 너무 폭이 좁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그 둘째 날 기도는 마치 씨를 심는 것과 같았는데 이제는 기도 씨를 크게 심기로 했대요. 우리 자식을 위해서 큰 그림을 그리고 크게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분명한 것은 10년, 20년, 30년 후에 하나님께서 열매 맺게 해주시니까 나는 기도의 씨만 뿌리겠다. 그 결단을 제가 축복해 줬습니다. 어떤 분은 그동안 왜 이렇게 정말로 목사님도 돈을 정말 많이 열심히 걸고 모았는데 지금 아시지만은 요 모양입니다. 그런데 왜 돈이 자꾸 빠져나가는지 이제야 알았대요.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십일조를 못했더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멋있는 온전한 십일조 하겠다고 작정하는 것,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 줬습니다. 어떤 분은 새벽기도 잘 안 보이시던 분인데 아마 제가 짐작컨대 그분은 아마 이제 새벽 기도하기로 작정하신 것 같아요. 매일 보이니까. 첫 열매 드리는 그 심정으로 가장 귀한 첫 시간 하나님께 드리는 그 마음, 이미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은혜는 작정한 결단한 그 마음에 시작된 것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번 집회를 통해서 정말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이 더 떠오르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운동력이 있습니다. 좌우의 날선 검보다 어떤 검보다도 예리해서 우리의 혼을 쪼개고요, 영을 쪼개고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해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하나님께서 멋있게 재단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번 집회 때 받은 말씀, 어떤 성도에게는 기도하기로 작정하고 어떤 성도에게는 이제 자녀 위해서 기도의 제목을 더 폭을 넓히기로 작정하고 어떤 분은 온전한 십일조 드리기로 작정한 이 모든 것 바로 하나님께서 그 마음과 그 생각을 축복하시고, 보십시오. 오늘 다니엘처럼 거룩하게 살려고 몸부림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부흥회 때 받은 그 은혜를 지키려고 하면 애써봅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주 구체적으로 도와주십니다. 오늘 여러분의 결단이 여러분 인생과 여러분 자녀들에게 가장 큰 선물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전 제가 미국에서 공부할 때 자주 먹던 햄버거 회사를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는 아직 들어와 있지 않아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기에 아마 맥도날드 햄버거가 가장 맛있고 가장 큰 회사일 거라 뭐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미국 현지에서는 In-N-Out, In-N-Out 이 햄버거 맛이요 끝내줍니다. 저는 언제 기회 되면 그거 먹으러 한 미국에 다시 한번 가고 싶어요. 저는 그 맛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그 이유가 일단 고기를요 정말로 좋은 고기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통 프렌치 프라이 감자를 냉동 감자를 쓰잖아요. 롯데리아나, 이거 참 방송되니까 말 조심해야 되겠네. 하여튼 L 그 회사나 M 회사 거기서 쓰는 감자 그거는 냉동 감자를 써요. 냉동되어 있던 걸 씁니다. 그러나 In-N-Out 거기서 나오는 감자는 이 고객들이 보는 그 앞에서요 감자를 직접 썰어요. 그 생감자를 썰어가지고 그것을 튀겨줍니다. 그러니 얼마나 그 맛이 싱싱하겠어요. 지금 잠 주무시는 분 두 분이 있는데 이 맛있는 거 얘기하면 또 잠이 안 깨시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회사의 사장이 아주 독실한 크리스찬입니다. 자, in and out. 뭔가 좀 연상이 되지 않습니까? In and out. 아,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다는 신명기 28장 바로 거기에서 이 이름을 가져온 거예요. 이것을 브랜드명으로 사용한 겁니다. 그런데 특이한 점은 그 인앤아웃에서 쓰는 이 주스나 혹은 이 냉동감자 밑에 그 종이 밑에 보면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이 써 있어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한마디로 이 회사 사장님은 하나님을 위한 기업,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기업이 되겠다는 신앙의 결단을 한 겁니다. 그 결단이 제가 있는 5년 동안 그 종이 밑에 변하는가 봤어요. 항상 말씀이 거기에 딱 찍혀 있습니다. 바로 요한복음 3장 16절 그것은 그 회사 사장, 그 회사의 신앙의 믿음의 결단인 거죠. 바로 하나님이 이 땅에 보이신 사명을 위해 살겠다는 그런 결단이 오늘 그 회사의 그 로고에 찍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돈을 위하여 사는 사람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돈을 벌 수만 있다면, 돈을 위한 일이라면 다른 사람의 생명까지도 끊겠다는 이런 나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신의 명예를 위해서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것뿐이겠습니까? 이런저런 것. 그런데 오늘 여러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이 보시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귀하고 아름다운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 오늘 다니엘 같은 사람. 뜻을 정하여 매일매일 믿음으로 살기로 결단하는 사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유명한 독일의 시인 괴테는 이런 말을 했어요. 내 인생 최고의 순간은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난 순간도 아니요, 내가 그토록 사랑했던 사람과 결혼한 순간도 아니요, 내 인생의 사명을 깨달았던 바로 그 순간이었다. 바로 인앤아웃의 사장이 성경 구절을 상품 포장에 찍듯 오늘 여러분과 우리 모두 우리 마음의 신앙의 중간에, 중심에 믿음의 결단이라고 하는 글자를 찍어 넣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 시대나 우리 주변 상황들 갈등하게 만듭니다. 매일매일 여러분, 오늘 여기 교회 오는 것도요, 결단 없이는 이 자리에 못 왔어요. 오늘 보니까 많은 분들이 왔습니다. 2천까지 많이 왔어요. 오늘 다니엘의 결단이 여러분 인생에 시작된 줄로 믿습니다. 결국 다니엘은 승리했습니다. 바벨론을 따라가지 않았던 다니엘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존귀한 인생. 오늘 2600년이 지난 지금까지요, 다니엘의 무덤은 이란 수사에 있는데 이란 사람들까지 다니엘의 무덤을 귀하게 여겨서 거기에 뾰족탑을 세우고요. 지금 많은 순례객들이 그곳을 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벨론은 잠깐입니다. 지금 흔적도 없답니다. 그저 유적, 그 여기였다는 그 흔적 좀, 그 정도밖에 없어요. 느부갓네살 왕도 잠깐입니다. 그러나 영원하신 하나님께서는 오늘 다니엘의 결단을 축복하시고 믿음의 결단을 한 사람은 느부갓네살 한 사람에게 쓰임받는 게 아니라 영원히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영원히 하나님의 나라에 영광된 영원한 빛이 영원한 영광된 인물이 됨을 오늘 성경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원하기는 여러분과 우리의 신앙의 대선배 다니엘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와 이 축복이 오늘 다니엘의 결단처럼 이 부흥회를 통해서 믿음의 결단한 여러분 한 분 한 분 위에 차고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번 부흥성회를 통하여 참여한 모든 자에게 우리의 신앙의 결단, 거룩하게 살기로, 세상으로 더럽히지 않기로 결단한 좋은 믿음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다니엘에게 주셨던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하심이 이번 집회를 통하여 결단한 사랑하는 성도들, 저들 삶 가운데, 저들의 자녀에게, 저들의 직장에, 하나님 저들의 평생의 인생 가운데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저들의 필요한 모든 것을 풍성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